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심쿵한 하루 보내셨나요? 심쿵카 엄차장입니다. 자, 오늘 시청자분들에게 심쿵할 만한 차량이 되길 바라면서 차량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2014년식 에쿠스 VS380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 그럼 이제 차량 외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자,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뭐 엠블럼, 전방 카메라, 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헤드램프가 HID 타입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현재도 HID와 LED의 콤비네이션 램프로, 방향지시등은 LED로, 그리고 상향등이나 미등, 하향등 같은 경우는 이렇게 HID 타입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 차량에 이제 많이 빠진 것 중에 하나인데 안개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라이트에 크게 뭐 백화현상이나 뭐 습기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연식을 생각하면 관리가 굉장히 잘 됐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축 헤드램프도 습기 백화현상 없이 깨끗합니다. 측면부 한번 보시면 문콕이나 도장의 까짐이나 그런 거 없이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깨짐 같은 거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테일 램프도 방향지시등 LED 타입, 그 외에 이제 미등, 뭐 브레이크 등 LED 타입이고 면발광 LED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습기나 백화현상 없고 아주 깨끗합니다. 자, 이제 후면부 확인해 보겠습니다. 후면부, 자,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을 제가 준비할 때 아쉬웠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 전동 트렁크가 없다는 것입니다. 요즘엔 전동 트렁크가 워낙 이제 보편화가 되어서 그 부분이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이제 뭐 애프터로 이제 이런 설치 가능한 부분도 있으니까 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는 깨끗하게 이 코일 매트로, 전 차주분께서 이 코일 매트로 이제 관리를 따로 하셨고, 열면 요거 이렇게 이제 고정하고, 자, luggage 세트 스페어 타이어까지 잘 있습니다. 이렇게 트렁크까지 살펴봤습니다. 측면부 한번 보시면서 다시 전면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차량 외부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제 차량 내부로 가서 차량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고 차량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도어 캐치나 도어 트림 부분에 뭐 크게 까짐이나 오염된 부분 없이, 이런 부분은 뭐 세월의 흔적에 따른 부분은 좀 있긴 한데 크게 이상은 없습니다. 시트 부분에도 이제 세월의 흔적에 따른 주름들은 좀 있는데 전체적으로 시트 자체는 오염되거나 찢어지거나 하는 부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등받이 부분과 헤드레스트 부분까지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된 차량입니다. 조수석 walk-in 조절 가능합니다. 차량 내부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버튼 시동으로 시동이 가능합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지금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이야 이제 흔한 옵션이 되어 있지만 이게 2014년식인 걸 감안하면 굉장히 진보된 옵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에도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키로수 현재 17만 447km입니다. 자, 키로수가 뭐 생각보다 많다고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그만큼 미션이나 엔진에서 내구성이 괜찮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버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공조기 버튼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이제 터치 패널이 많이 나왔는데 좀 예전 차량들은 아직 이제 물리적인 버튼, 직관적이고 이제 물리적인 버튼으로 오히려 더 이제 깔끔하고 깨끗하게 좀 관리는 잘 된 상태입니다. 자, 이런 버튼들로. 그리고 요즘에 이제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뭐 그랜저도 있지만 이 아날로그 시계 이제 보통 고급차, 대형 세단이나 플래그십 세단에 들어가는 그 아날로그 시계 들어 있습니다. 이 차량의 좋은 점 하나. 자, 여기 보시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3단, 통풍 3단, 후석 커튼 버튼입니다. 2014년식에 확실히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던 대표 세단답게 이런 통풍 시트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 아시는 분 아실 겁니다. 자, 이 기어봉, 이 전자식 기어봉, 이게 이제 독일의 B사의 차량이 들어가는 그 전자식 기어봉입니다. 이 구형 에쿠스나 뭐 현재 나오는 다른 차량에도 그 어디에도 들어가 있지 않은 이 신형 에쿠스에만 들어가 있는 B사의 전자식 기어봉입니다. 그리고 이 편의 사양 중에 요즘에는 이제 흔한 기능이지만 자, 메모리 시트 두 개까지 기억 가능하고, 이 모양 역시도 독일의 M사의 그 차량에 이제 착안해서 디자인한 걸로 보여집니다. 이건 좌석, 이제 익스텐션, 허벅지 쪽, 등받이, 헤드레스트 쪽 설정이 가능합니다. 조수석 역시도 전동 시트, 메모리 기능은 없지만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내비게이션, 뭐 구형이지만 내비게이션과 이제 후방 카메라, 화질은 요즘처럼 뭐 엄청 뭐 full HD 뭐 그런 급은 아니지만 뒤에 장애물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는 충분히 확인이 가능한 그런 화질의 내비게이션입니다. 장점이 또 하나가 뭐냐면 요 사이드 미러가 후진기어를 넣었을 때는 아래쪽으로 기울어져서 아래 주차 라인을 더 확인 잘 할 수 있도록 각도가 내려가 줍니다. 네, 추가된 옵션 중에 하나인 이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제 대세가 되었는데, 파노라마 선루프도 안전상의 이유로 좀 말들이 좀 많긴 합니다. 차체 강성이라든지 깨졌을 때 그 승객에게 가해질 피해 같은 것들, 아니면 좀 민감하신 분들은 이제 이 가정 레일 등에서 레일에서 이제 잡소리 나는 것들, 이런 것들 생각하면 뭐 예전 방식의 이런 선루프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개방감은 충분히 느낄 수 있으시고 크게 나쁘지 않은 이제 이런 선루프, 이것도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한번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선루프가 있고 없고 차이도 좀 크고, 기능이 있는데 내가 안 써 하는 것과 없어서 못 쓰는 건 완전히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 선루프 추가로 어차피 나중에 달 수가 없기 때문에 있는 차를 구매하는 게 훨씬 더 경제적으로 이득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는 2열에 최상석에 한번 앉아봤습니다. 자, 도어 쪽에 전동식 시트 장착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B 필러에 송풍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제가 의자 조수석 시트를 앞으로 최대한 한번 밀어봤습니다. 확실히 여기가 상석이기 때문에 이 조수석 시트를 뒤에서 직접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조그 다이얼 장착이 되어 있고, 프론트, 등받이 조절, 앞좌석 위치 조절입니다. 그리고 리턴 버튼이 있습니다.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자, 그럼 이 리턴 버튼으로 조수석 시트를 한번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조수석 시트를 최대한 앞으로 밀어놓은 상태인데, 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리턴 버튼으로 시트를 조절하겠습니다. 여기 공조기도 자, 이 센터 콘솔에서 아까 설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로, 자, 여기 보시면 액정 화면에 현재 온도 설정을 하면서 조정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1열과 2열 다 한번 살펴봤고요. 그럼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을 외부부터 내부까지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심쿵할 만한 차량이 되었을까요? 자, 그럼 이제 차량의 가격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심쿵카에서 이 차량 1,590만원, 1,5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위 번호로 언제든 전화 주시면 최대한 친절하고 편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심쿵할 만한 차량을 소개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빠르게 차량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심쿵!